나를 치유하는 생각, 나이 듦. 한 해 한 해가 소중하며 시간이 흐르면서 비로소 맛보게 되는 특별한 기쁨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다는 것은 어린 것만큼이나 특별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는 나이 드는 일을 너무나 두려워하면서 나이 듦이 끔찍한 일인 것처럼 만들어 버렸습니다. 하지만 나이 드는 것은 평범하고 자연스럽기만 한 일입니다. 젊음만을 숭배하는 문화는 나이 든 사람뿐 아니라 모든 이들을 덜 행복하게 만듭니다. 나는 앞으로 다가올 모든 나이를 기대하고 기다릴 것입니다. 나는 앞으로 몇 살이 되건 그 나이의 나를 깊이 사랑할 것입니다. 또 나이가 든다는 것이 곧 병들고 약해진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세상을 떠나는 과정에 반드시 병원의 복잡한 의료기기나 요양원에 의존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는 언젠가 때가 오면 편안하고 가볍게 떠날 것입니다. 어쩌면 침대에서 낮잠을 자다 평화롭게 이 세상의 작별을 고할 수도 있겠지요. 그때가 오기 전까지는 끝없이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낼 것입니다. 몇 살이든 나는 항상 완벽한 나이입니다. 자신이 나이 들어가는 모습을 편안히 바라보아 주세요.